안녕하세요, 듀꼬뱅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네요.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연말에 약속이 많잖아요. 연말 모임에 딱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가져왔어요. 시작해볼까요? 오랜만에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을 써볼게요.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얇게 펴바른 뒤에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이렇게 하면 뭉침없이 균일하고 얇게 바를 수 있어요. 컨실러로 커버를 해줄게요. matte한 제형이라 브러쉬로 두들겨줄게요. 눈썹은 먼저 빈 부분에만 색을 살짝 채운 뒤에 brow pencil로 끝을 살려 그려줄게요. 요즘 맨날 쓰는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썹 컬러를 밝혀줄게요. 핑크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뻐서 자주 쓰고 있어요. 오늘은 귀여운 컬러가 가득한 식스틴 브랜드 바닐라 라떼 팔레트를 사용해볼게요. 혈색처럼 표현되는 자연스러운 핑크 베이스를 먼저 발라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자연스럽게 경계를 펴줄게요. 같은 컬러로 under도 채워줄게요. 이번엔 버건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과 under에 한 번씩 더 덧발라줄게요. 발색이 약해서 일부러 tip 브러쉬를 넣어놨는지 모르겠지만 내장된 브러쉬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under도 한 번씩 더 쓸어줄게요. 그 다음 blending 시켜줍니다. 붉은기가 들어있는 브라운 shadow로 눈끝에 음영을 더해줘서 뚜렷하면서도 깊은 눈매를 만들어 볼게요. 같은 제품으로 under 중앙부터 끝까지 일자로 길게 라인을 그려줄게요. 진짜 절대 안 번지는 브라운 pencil liner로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줄게요. 뻣뻣하지 않고 부드럽게 발리는 장점이 있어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꼬리를 그려볼게요. 눈꼬리를 올리지 말고 일자에서 살짝 처지게 그려줄게요. 붓펜 라이너로 한 번 더 덧칠을 해줄게요. under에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오랜만에 스키니 꼼꼼카라로 한 올 한 올 길게 연장해줄게요. 포인트 주기 딱 좋은 홀리카홀리카 샴페인 플래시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무심하게 톡톡 두들겨줄게요. 호일펄인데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고 특히 어두운 공간에서 각도에 따라 은은하게 빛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짠! CANMAKE 제품을 사용해서 shading을 해줄게요. 먼저 광대를 열심히 쳐줄게요. 자연스러운 shading 컬러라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
Nose shading을 해볼게요. 같은 제품을 사용해서 가볍게 쓸어줄게요. 이번엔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호일펄과 잘 어울리는 화이트 베이스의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코, 인중, 턱을 가볍게 쓸어줄게요. 이것도 제가 요즘 정말 자주 쓰는 제품인데 정말 자연스럽게 홍조처럼 표현되는 젤리 브러쉬를 광대부터 볼까지 넓은 삼각형 모양으로 쓸어줄게요. 근데 컬러가 피치 컬러인데 거의 핑크인 것 같아요. 좀 전에 사용한 블러셔 브러쉬에 하이라이터로 파우더 처리하듯이 가볍게 전체적으로 한 번씩 쓸어주고 마무리할게요. 제로그램 더스티핑크 색상의 립스틱을 발라줄게요. 발림성이 진짜 너무 가볍고 이름이랑 찰떡. 연말 모임 메이크업 빠르게 끝냈어요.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